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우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 영상이 아니라 토킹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몇몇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기도 하셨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말하고 싶었던 주제이기도 해요. 바로 대학 입시에 관련된 얘긴데요. 어, 몇몇 분들이 대학 어떻게 가셨어요? 혹은 어떤 방식으로 공부했나요? 라는 질문이 있기도 했지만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살면서 대학 입시라는 거는 제 인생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사건이었고 제가 십 년 넘게 노력해서 얻어온 결과물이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 꼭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우선 저는 연세대학교 경제학부에 현재 다니고 있고요. 어, 그래서 대학에 합격한 썰을 간단하지 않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수능과 뭐 논술이라는 시험 자체는 하루 만에 결정이 난 거지만 그거를 제가 보기 위해 준비한 시간이 십 년이 넘기 때문에 되게 일, 이 분 내로 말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자세하고, 어, 또 나름 재밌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안 된다고 느껴지거나 좀 재미없다고 느껴지시는 분은 스킵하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물어봤어요. 너는 언제부터 공부를 잘했어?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공부를 못했던 적이 없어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을 아주 짧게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초등학교에 일단 입학하자마자 올백을 맞아요. 일 학년 때. 그 이후로 초등학교 때 쭉 공부를 잘했고 중학교 때는 입학하면서 저희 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반배치고사라고 거기서 일 등을 하면은 선서를 하는데 입학식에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겠어요. 제가 선서를 했으니까 하겠죠. 그래서 일 등으로 입학을 해서 선서를 하고 들어갑니다. 졸업할 때도 오 등 안에 들어서 장학금을 받았어요. 이제 고등학교를 제가 아주 시골에 있는 외국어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돼요. 어, 고등학교 때 공부를 제가 어떻게 했냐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우선 저희 학교 스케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먼저 여섯 시에 기상을 합니다. 그 다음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점호라는 걸 해요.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인원 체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체조 겸 점호를 하고 일곱 시 반까지 아침을 먹습니다. 근데 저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아침을 먹어본 적이 다섯 손가락 안에 꼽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잠이 부족했기 때문에 항상 점호, 비몽사몽 이렇게 나와서 하고 그 다음에 아침 먹을 시간에 기숙사 다시 들어가서 잤어요, 저는.
그리고 나서 일곱 시 반부터 여섯 시 십 분까지 정규 수업 시간입니다. 일 교시부터 십 교시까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시까지 저녁을 먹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면학, 그 다음에 또 삼십 분 쉬었다가 아홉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면학, 이렇게 해서 일과 자체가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됩니다. 어, 이게 말로만 들으면 굉장히 별거 아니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일과를 하고 들어가서 씻고 준비하고 자면은 한 시예요. 하루에 최대한 잘 수 있는 시간이 다섯 시간이에요. 진짜 너무 잠이 부족하고 수업 시간에 맨날 졸려요. 이렇게 고등학교 삼 년을 보냅니다. 삼 학년 때는 더 열심히 해요. 그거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고등학교 일 학년은 그냥 적응하기 좀 힘들지만 무난하게 지나가요. 내신도 열심히 하고 수능도 열심히 합니다. 어, 저희가 대학을 갈 수 있는 전형이 저한테는 크게 세 가지였어요. 학생부 종합전형, 정시, 세 번째가 논술. 이 중에서 보통 한두 개를 선택해서 많이들 합니다. 뭐 정시에 올인하거나 학생부 종합 전형을 챙기거나 아니면 정시를 하면서 논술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한두 개만 챙기는데 저는 이 세 가지를 다 안고 갑니다. 하나를 놓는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불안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모의고사 공부랑 내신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합니다. 어, 이거는 좀 제 자랑인데요. 저희 학교가 성적순으로 뭔가를 하는 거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내신 십 퍼센트 안에 들으면은 장학금을 주고 모의고사 성적도 한 십오 등, 이십 등 그 정도 안에 들면은 명예의 전당이라고 좀 좋은 자습실에 보내줘요. 제가 또 이 얘기를 왜 하겠어요. 제가 했으니까 하겠죠. 저는 명예의 전당에서 한 번도 쫓겨난 적이 없고 장학금은 한두 번 빼고 다 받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자랑 맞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이 돼요. 고등학교 이 학년은 저한테 진짜 중요하면서 특별한 시기예요. 성적이 잘 나오기도 했는데 이때 제가 진짜 좋은 선생님을 만납니다. 이 선생님 때문에 대학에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좋은 선생님을 만납니다. 저희 반 부담임 선생님이셨는데 담당이 물리셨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아, 무슨 문과 학교의 부담임 쌤이 이과 과목이네 해가지고 좀 떨떠름했어요. 뭐 과학이 저희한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과탐을 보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이 쌤이 수업 시간에 들어와서 맨날 경제, 정치, 사회 얘기를 하면서 울분을 토하시는 거예요. 저 그거에 일단 되게 신선했어요. 어떻게 과학쌤이 저렇게 사회에 관심이 많으시지? 해가지고 처음에 흥미를 가졌는데 좀 친해지게 된 계기가 제 친구가 물리쌤을 너무 좋아했어요.
잘생기시진 않았는데 <laughs> 왜 좋아했지? 어, 어쨌든 좋아해서 혼자 교무실 가기 민망하다고 맨날 같이 가달라고 해서 저도 얼떨결에 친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랑 얘기할 기회가 많아지고 이제 저도 자연스럽게 정치, 경제 그런 분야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제가 경제학과를 선택한 이유도 이 쌤 때문인데 이 쌤이 그랬어요. 외교나 어, 과학의 발명 이런 것도 되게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듣기 좋은 말로 하지만 결국 그런 것들은 명분이고 그 밑에 진짜 이유는 경제적인 실리다. 모든 사회는 경제적 이윤과 그걸 바탕으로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진짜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전쟁을 하는 이유도 결국 명분은 있지만 경제적 실리 때문에 하는 거고 해서 되게 경제학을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그래서 경제학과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때. 이거는 뭐 여담이고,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친하게 지내다가 진짜 결정적으로 제가 이 쌤을 믿게 된 사건이 있어요. 이건 뭐 입시랑은 상관없는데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사 내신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의문이 있었던 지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맞다고 생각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냐고 한국사 쌤한테 여쭤봤어요. 그런데 진짜 한국사 쌤이 기분 나쁜 표정으로 시험지를 던지면서 아, 너가 알아서 해 이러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지 왜 저렇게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실까 하고 너무 상처를 받아서 제가 나름 제일 친하게 생각하고 의지하는 물리쌤한테 그 시험지를 들고 찾아갔어요. 근데 물리쌤이 그 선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찾아주시고 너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저랑 얘기를 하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 태도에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이게 진짜 선생님이지 않나. 지금 생각해보면 한국사 쌤이 저를 좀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정치적 성향이 조금 보수적인데 그 쌤은 진보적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만 하면은 일베 새끼야 막 이랬는데 좀 장난치듯이 그런 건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더 화나네요. 어떻게 학생한테 일베 새끼라 할 수가 있지? 아무튼 그래서 그 사건에 감동을 받고 이제 물리쌤이 좋아지면서 제가 그 쌤이랑 대화를 하기 위해서 엄청 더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때 한 공부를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수능 공부나 내신 공부가 아니라 진짜 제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물리쌤이랑 얘기하기 위해서 했던 공부인데, 우선 경제책을 일주일에 한두 권을 읽었어요. 그리고 한국경제신문을 구독해서 맨날 맨날 읽고 스크랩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에 있는 토론 영상들을 챙겨봤어요. 뭐 백지연의 끝장 토론, 백분 토론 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봤어요. 이거는 진짜 재밌어서 봤어요.
보수와 진보가 그렇게 대립하는 게 저는 그때는 너무 재밌었어요. 그 다음에 같은 맥락으로 썰전을 봤어요. 이거는 진짜 흥미 위주로 본 건데 여튼 되게 재밌게 봤고요. 그 다음에 논설문 작성을 일주일에 한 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제가 아는 건 많은데 표현할 길이 없으니까 글로 많이 썼어요. 저희 때 유명했던 토픽이 국정교과서나 무상급식 이런 거에 대해서 제 나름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논설문 한 워드 한두 장 정도로 썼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팟캐스트를 열심히 들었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죠. 근데 이때 이거를 바탕으로 정말 똑똑해져요, 저는. 지금보다 고이 때가 제 생각엔 더 똑똑했을 거예요. 그래서 경제, 정치 전반을 보는 눈이 생기고 제가 어떤 사건을 분석할 수 있는 틀이 이때 갖춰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논설문을 꾸준히 작성하다 보니까 글을 쓰면서 기승전결에 맞게 쓰는 법을 저 나름대로 터득하기 시작해요. 고이는 이렇게 지나갑니다. 어, 고이 때까지밖에 물리쌤이 없었기 때문에 고삼에는 다행히도 이런 것들에 투자를 안 하고 <laughs> 수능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고삼 때는 수능 공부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논술 공부 한 십 퍼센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진짜 미친 듯이 공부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왜 공부하는지, 공부할 수 있는 동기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동기가 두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제가 고이 끝나는 겨울방학 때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이게 진짜 제가 촬영안이라고 과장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한 글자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은 난 이때 쉬어야겠다. 그리고 고삼 때 열심히 해야겠다 라고 제 자신과 약속했기 때문에 그때 모든 드라마 다 챙겨보고 모든 예능 다 챙겨보면서 하나도 공부를 안 해요. 그래서 고삼 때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동기가 있었고, 두 번째는 제가 진짜 싫어하던 애가 있었어요. 걔도 공부를 잘했는데 서울대가 아마 목표였던 친구일 거예요. 내가 얘보다는 대학을 잘 가야겠다. 내가 얘보다 대학을 못 가면은 나는 인생을 실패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면 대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고 한 사람을 평가할 수 있는 완벽한 잣대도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저에게 대학이 전부였고 내가 걔보다 대학을 못 간다는 거는 내가 걔보다 열등한 사람이다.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좀 아쉬운 게 제 동기에는 꿈이나 학업에 관련된 게 하나도 없었어요. 내가 꼭 이 직업이 하고 싶으니까 이 대학을 가야지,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아니면은 나는 대학에 가서 양질의 교육을 받고 싶으니까 열심히 해야지, 이런 동기는 없었어요. 되게 감정적이고 저 자신을 되게 힘들게 하는 그런 동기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싫어하는 애한테 참 고맙기도 해요. 걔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는 거의 하루에 두세 시간씩 자면서 공부를 했어요. 유월 달까지. 어, 심야면학이란 게 있었는데 기숙사에 방 한 칸을 마련해줘서 거기서 공부 더 할 사람 더 해라 이런 거였는데 저는 항상 거기서 세 시 정도까지 했었는데 가끔씩 걔가 왔어요. 심야면학을 하러. 근데 저는 걔한테 지기가 너무 싫어서 걔보다 절대 먼저 안 나갔어요. 그래서 가끔 막 네 시까지 한 적도 있고 그래요. 그 정도로 제 고삼 시절에는 걔보다 잘 돼야겠다는 생각밖에 <laughs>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좀 바보 같죠. 제 자신을 그렇게까지 막 걔랑 비교하면서 그럴 필요는 없었는데. 어, 이제 수시 원서를 여름방학 때부터 쓰기 시작해요. 저는 어떻게 썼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신도 좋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학종으로 세 개를 씁니다. 고대 국어교육과 경인교대, 춘천교대를 학종으로 쓰고 연고대를 논술로 쓰고 하나가 남아가지고 수능 뒤에 자소서 쓰는 서강대를 그냥 써요. 이거는 나중에 원서를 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다섯 개를 썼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세 개, 학종 세 개 광탈합니다. 고대랑 교대 다 광탈합니다. <laughs> 나름 자소서를 잘 썼다고 생각했는데 내신이 제가 학교에서 십 등 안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잘하는 애들이 모여있다 보니까 저 정도 내신으로는 안 됐나 봐요, 아마. 하지만 연고대 경제학과 논술 전형은 동시 합격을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꿈꿔왔던 꿈이 있는데 저는 사실 서울대는 바라보지도 않았어요. 제가 못 오를 나무라서 안 바라봤는지 뭔가 연고대에 대한 갈망이 되게 컸어요. 그래서 아, 연고대 둘 다 합격하면 어디 가지? 라는 고민을 했으면 좋겠다, 나중에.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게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고민하다가 연대를 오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논술로 합격을 했으니까 논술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못 쓰는 사람이 만에 하나로 붙을 수는 있어도 잘 쓰는 사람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저는 고이 때 다져놨던 베이스로 생각의 깊이가 굉장히 또래보다 깊다고 생각을 했고 글도 잘 썼어요. 그래서 저는 연고대 두 개 다 합격을 했죠. 그 말은 절대 잘 쓰는 사람을 떨어뜨리진 않는 것 같아요. 결론은 운이 아니다. 논술을 운이라고 생각하고 요행이라고 생각하고 육논술 이렇게 해서 카드를 막 버리지 마세요. 진짜 잘 쓰는 사람이 붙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걸 보고 계시는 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이라면 배경 지식을 쌓고 글 쓰는 능력 자체를 향상시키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킬만으로 붙을 수 있는 시험이 아닌 것 같아요. 기출문제만 푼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사고의 깊이나 독해력 혹은 배경 지식이 중요한 시험 같습니다. 세 번째는 수능 공부 절대 놓지 마라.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긴데 최저 있는 전형이 있을 뿐만 아니라 논술은 보험이에요. 잘 쓰는 사람이 붙긴 하지만 사십 대 일이라는 경쟁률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수능 공부는 고등학교 시절 내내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만 제가 수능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아까 저희 학교가 굉장히 시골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 얘기를 한 이유가 사교육에 대한 인프라가 전혀 형성돼 있지 않아요. 저희 학교가 있는 도시가 이만 명 인구였는데 막말로 반은 군인이었고 반은 저희 학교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사교육을 전혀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고, 그래서 저는 인강에 거의 백 퍼센트 의존을 합니다. 좋은 공교육 선생님이 계시겠지만 저는 공교육 선생님이 절대 인강 선생님들을 따라잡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수능을 분석하는데 들이는 돈이 다르고 인강 강사들 몇십억 단위로 수능 공부 분석하고 트렌드 분석하는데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르치는 열정 자체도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인강을 굉장히 신뢰하고 그거를 열심히 듣는 편이었습니다. 예외가 있었는데 국어는 좀 인강에 의존을 덜 했어요. 왜냐하면은 국어는 제 자신의 실력이나 독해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인강으로 길러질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마르고 닳도록이라는 기출문제집을 풀었는데 기출문제를 한 삼 회독 정도 하고, 어, 비문학 분석을 열심히 했습니다. 비문학 분석을 어떻게 했냐면 일단 지문 요약을 하고요. 비문학에 나오는 개념을 인터넷에서 꼭 한 번 더 찾아봤습니다. 만약에 경제지문에서 기회비용이라는 개념이 나왔다. 그러면 구글이나 네이버에 기회비용을 서치를 해요. 그리고 한번 쭉 읽어봐요. 이게 어떤 개념인가. 그러면 그걸 읽으면서 독해력이 쌓이고 배경 지식이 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경제지문에서 혹시 기회비용이란 단어가 나오면은 그 지문 자체가 저한테 되게 쉽게 느껴져요. 내가 알고 있던 내용이니까 뭔가 자신감이 생기고 독해할 때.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나무위키나 네이버 사전 같은 거를 꼭 찾아봤던 것 같아요. 비문학을 하면서.
인강의 도움을 받긴 받는데 박광일 선생님 인터넷 강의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수학은 신승범 선생님 풀커리를 탑니다. 다른 거 거의 하나도 안 하고 저는 수학의 경우에는 수특 수완도 약간 대충 했어요. 신승범 선생님 풀커리 타고 신승범 쌤이 출간한 기출문제집 풀고 그러면서 수학은 공부했던 것 같아요. 진짜 다른 거 할 말이 없는 게 그냥 신승범 쌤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영어는 제가 외고기 때문에 뭐 베이스가 없었던 게 아니라 가지고 진짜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는데 영어는 연계가 한 글자도 바뀌지 않고 되기 때문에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열심히 봤습니다. 이비에스 연계 교재 강의해주시는 선생님들 중에 조은정쌤이라고 계시는데 그분 인강 들으면서 이비에스 연계 교재는 거의 외우다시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수능에서 연계 문제를 만났을 때는 삼 초 만에 정답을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탐은 저는 사회문화랑 법과정치 선택했는데요. 사회문화는 이지영 선생님 인강 듣고 수특 수완 풀고, 법과 정치는 최적 선생님 인강 듣고 수특 수완 기출문제 이렇게 풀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되게 간단하게 말을 한 거고요. 그냥 저는 거의 다 인강으로 수능 공부를 해가지고 딱히 뭐 크게 특별한 방법은 없었어요. 또 근데 친구들 중에서는 공교육에 되게 의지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아니 완전 자습, 강의 말고 나는 무조건 독학한다 이런 친구들도 있었어요. 다 케바케인 것 같아요. 저는 인터넷 강의가 잘 맞았던 타입이고 그래서 결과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별거 없지만 저는 죽을 만큼 열심히 해서 들어온 연세대학교 합격 썰이었습니다. 제가 이 비디오를 찍는 이유는 먼저 논술로 대학을 가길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수능 공부에 대해서 도움을 얻고 싶은 분이 조금이라도 정보를 얻었으면 좋겠어서 찍었고, 두 번째 이유는 아까도 말했듯이 인생에서 제가 가장 노력해서 얻은 부분인데 꼭 한번 유튜브에 남겨놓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어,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